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윤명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렇게 멋진 축사에 나왔습니다. 여기 온 이유가 있습니다. 이브닝팜은요, 스토리가 없으면 나가지 않습니다. 이 목장을 운영하시는 분이요, 여성분입니다. 칠십이 넘으신 분입니다. 그런데요, 이분이 회사를 다니시다가 퇴직을 하고 퇴직금으로 소 두 마리를 구매해서 이십 년 만에요, 이렇게 멋진 농장을 마련하셨습니다. 여성 귀농인 성공 사례지요. 특히 이분은요, 육십이 넘은 육십 대 후반에요, 우리 충북농업 마이스터대학의 한우반을 나오셨고 일 등으로 졸업하신 분입니다. 정말 훌륭하신 분인데요. 이분이 걸어온 길, 여성으로서 어떻게 이렇게 소 두 마리를 가지고 큰 목장을 이뤘나, 한번 그 스토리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요. 귀농을 희망하시는 분이나 축사를 희망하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 한번 또 희망 메시지를 한번 전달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바로 아까 소개해드린 이 원광농장의 대표님이십니다. 이경란 대표님이신데요. 잠깐 소개해드린 대로 이분은 소 두 마리를 가지고 귀농해서 이렇게 이십 년 만에 이렇게 큰 목장을 이뤘다고 하는데 정말 대단하잖아요. 한번 우리 스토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소 두 마리 가지고 정말 어, 몇 년도에?
예. 어, 이천삼 년도에 시월 달에 소 두 마리를 어, 임신 후 구입을 해서 그때 저, 제가 퇴직금으로 천오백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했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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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퇴직금 천오백만 원과 소 두 마리, 임신 후 두 마리.
예, 예, 예.
그럼 조그마한 외양간에서 시작했겠네?
예, 예.
어, 어,
그래서, 예, 그래서 한 오십 평짜리 추-, 어, 그, 나름은 축사에서 하다가, 어, 소가 이제 한 뭐 열다섯 마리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예, 비좁아서 여기에다가, 어, 저희들 이제 땅이, 요 땅을 그냥 이제 그 진짜 둘이서 이렇게, 예, 열심히 살아가지고 이렇게 배, 장만을 했는데, 여기다가, 어, 좀 짓작을 해가지고 그때 신축을 한 뭐 여기 한 오십 마리 먹일 수 있게끔만, 어, 축사를, 예, 조금 했어요.
어. 일로 오신 거예요? 어, 어. 야, 야, 대단하시네. 예, 음, 음. 했는데, 음,
그랬는데 소가 계속 늘어나다 보니까 다시 또, 어, 한 뭐 삼백 평 또 늘리고, 그다음에 또 육백 평을 또 짓고, 그래서 어, 지금은 이천 평 이 부, 부지 위에, 예, 전부 다 이제 축사가 들어있는 상태고, 예.
더, 어, 어. 이천 평? 어. 어. 그럼 여기 말고 또 있어요?
아니요, 여기 한 군데 다 있어요.
여기가 이천 평. 아, 다 있네.
아, 예, 여기가, 예, 부지가 이제 부지가 삼천 평인데, 예, 축사만 이천 평으로 들어가 있고, 예, 거기 그냥
관리하기 쉽고. 어. 오. 그러면 총 작은 몇 동안 들어가요?
여기에 다 들어가면 한 이제 한 삼백 두 정도 이상 들어갈 수가 있는데, 예, 저희들은 어, 그 사양 관리도 그렇고 제가 또 관리하기도 그렇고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로 이제 프로그램상 그래서 이제 적당 두수를 하기 때문에 오 미터에 거의 두 마리 정도, 어, 넣은 상태고, 어, 좀 이제 뭐 정 뭐 이렇게 많아서, 어, 좀 자-, 비벼볼 때는, 어, 세, 세 마리 정도 이렇게 넣을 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예, 적정하게 그냥, 어, 수익보다는 그 안전하고 또 저희, 제, 제가 관리하기에 편리성, 효율성을 따져서, 예, 이렇게, 어, 어, 생각하고, 어, 철저하게 좀 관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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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지. 두 분이야. 어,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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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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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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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하는 거. 어, 한 거. 어. 아니, 왜 하필이면 소, 다른 농사도 많은데 소를 선택했어요?
아, 처음에는 결혼해서 오니까 땅 오백 평에 수도작 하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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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담배 농사도 짓고 이렇게 했었거든요. 이제 저는 직장 생활하면서, 어, 농사를 못 했었고, 그랬는데 그냥 그 남편이 계속 소에 이렇게 연연해가지고, 그래서 한, 네, 이십, 그 이제 이십, 뭐 결혼하고 이십 년이 지나니까, 예, 뭐 비, 사료값 뭐 빚만 지고 이래서, 예, 그래가지고 안, 어, 그 이제 정리하고 있다가 좀 쉬었다가 그래서 다시 시작한 게 된 거죠.
직장 하다가, 어, 어, 어. 소를 사준 것만 두, 두 줄. <laughs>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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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clears throat> 음, 어.
예.
지금 소가 보니까 비육을 하는 게 일관 사육이죠. 송아지를 빼서.
예, 예, 일, 일관 사육하고 있어요.
어, 어,
예, 저희들은 새, 여기서, 어, 새끼를 낳아서, 예, 그리고 송아지 이제 키워서, 예, 이제 뭐 송아지 이제 거세해서 비육시켜서 출하까지, 예, 이렇게, 예, 그래서
어, 또 키우고, 송아지를 팔고, 어, 음, 어, 어, 일관 사육 아주. 그러면 지금 보니까 소가 상당히 관리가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요?
기술인가 봐요. 마이스터 대학 나와서 그런가?
아, 학장님 눈이 좋으셔서 그래요.
어? <laughs> 아, 근데 이제 어려운 점은 지금 사료값이 비싸고 소값은 떨어지고 좀 어렵잖아요.
<laughs> 네, 예.
어떻게 뭐, 뭐 타개책은 경영비를 줄이는 특별한 방법이 있어요?
아, 어렵지요. 근데 이보다 더, 뭐, 지금보다 더 어려운 시기에도 다 극복을 했었고, 예, 위기를 또 그냥 기회를 삼아서, 예, 좋은 또 이렇게 결과도 얻었고, 그리고 저희들이, 어, 이게 자급자족할 수 있는 여건이 다 마련돼 있어서, 예, 예, 여기 이제 뭐, 그 농후사료만, 예, 농후사료만 이제 축협사료로 다 해서 이렇게 자, 예, 자동급여하고, 어, 조사료는 저희들 이제 자급자족하고 있거든요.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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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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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사료를, 사료는 어떻게 얼마나? 어, 구입하고, 축협사료 쓰고, 어, 얼마, 몇, 몇 평이나?
그러면 이제 한 십, 음, 한 십오만 평 이렇게 이상을 하고 있는데, 이모작을 하고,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저희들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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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니까 논농사도 그렇게 많이 하시는구나.
예, 논농사 한 거의 한 팔천 평 되고요.
어, 오, 오, 그렇지.
그러면 이제 거기서 볏짚, 예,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예, 옥수수, 수단그라스, 이탈리안 그라스, 예, 호밀, 이렇게 이모작을 하기 때문에,
볏짚 쓰고, 또, 옥수수도 심고, 음, 오, 아, 역시, 음, 조사료 아주 끝내주는 걸로 하는구나.
예, 예, 그래서 음, 그거 이제 네 개를 배합기에다가 이제 이렇게 썰어서, 예, 그래서 그거, 그거 이제 뭐야, 이렇게 싹 그냥 급여기에다가, 예, 배추를 콤바인, 콤바인 나오게끔 이렇게 해서 쫙 관리해가지고, 예, 사육하고 있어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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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면 지금 이렇게 다른 농가는 뭐 소값도 떨어지고 사료비도 비싸서 어렵다 하는데 힘드신 건 없겠네요?
예. 예. 그, 그렇게 뭐, 아, 고통은 다 마찬가지죠.
어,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이제 어, 농사료비 좀 줄이고 조사료 많이 쓰고 내가 생산한 거.
예, 마음적으로 이제 심적 부담은 가고, 예, 저희들은 이제, 그렇죠. 이제 기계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예, 기계도 그냥 이제 영농 뭐, 규, 뭐, 기계, 뭐, 규모로다가, 예, 이렇게 돼 있어서, 어, 그 이제 자, 뭐 조사료 구입하는 데는, 어, 남편이 직접 기계 가지고 이렇게 그냥, 어, 뭐, 가, 진짜 갈고 심고, 어, 베고 이렇게 그 사일리지 묶어서 이렇게 나오는 것까지 전부 다 갖춰져 있기 때문에, 예, 저희들이 한, 네, 그래서 한 사십만 평을 거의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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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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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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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 하시는구나. 아, 아, 그러니까 부부가 뭐 일심동체가 돼가지고 아주 하시는구만.
예.
와, 사십만 평 대단하시네.
그러면 이제 저희들이, 어, 저희들이 이제 사육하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일부 농가에, 예, 공급을 해서, 예, 그래서, 어, 이렇게 그냥 하고 있어요.
어, 어, 공급도 하고, 어, 음, 어, 어.
그래서.
아니, 옛날 같으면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고 일 안, 일 안 할 나이인데, 여러분, 대단하지 않아요?
그쵸. 네. 예.
칠십이 넘도록 이렇게 그냥 뭐 소를 이렇게 열정적으로 하신다는 게 정말 존경스럽고요. 지금 이제 일관사육이니까 암송아지려면 또 키워서 새끼를 빼고, 수송아지려면 비육해서 팔고 이러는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그쵸. 예. 예.
어, 뭐, 어,
그래서 그냥 이제 일 년에, 어, 일 년에 송아지가 한 오십 마리 정도, 예, 생산하고요.
뭐 생산되는 게 오십 마리. 어,
그리고 이제 비육 나가는 게 한 이십 마리 정도 되고요.
출하는 게 이십 마리.
예.
그러면 조수익이 대략 얼마 돼요?
주식은 이제 소에서 나오는 것만 그 작년 같은 경우에는, 어, 한 삼억 됐고요.
어, 오, 야, 삼억 정도. 아, 그러니까 송아지하고 비육수가 팔아서, 어, 어,
예, 그리고 이제, 예, 예, 그리고 그냥 이제, 어, 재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소값이 워낙 좋아서, 예, 한 뭐 삼억 더 남, 예, 했는데 그 사료값 빼고 조사료값 빼고 하면, 어, 거의 순수익 일억 이상을, 어, 이렇게 그냥, 어, 하고 있어요.
원화수와, 어, 더 남았지. 삼억 오천, 사억 나오고, 어, 음, 음, 어, 오, 여러분, 할머니 농부가 일억 농부입니다.
근데.
<laughs> 일억 농부. 대단하십니다. 역시. 우리 농업 이런 겁니다.
<laughs>
그럼 앞으로 뭐 이, 이제 한우 값이 금방 바로 회복은 안 될 거예요. 그죠?
그쵸.
이게 지금 이천구 년도에 비해서 엄청나게 더 이제 이게 더 어려워서 어떻게 뭐 그런 계획은 갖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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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사료비를 절감하고 뭐 경영에 이렇게 그런 데 대응하는 경영 전략.
이미 저 사료값 절감은 저희들은 이제 자급자족으로 이미, 예, 다, 예, 그래서 이미, 어, 완비가 되어 있고 또 그 남편이 이제 열심히 하기 때문에 다 충당이 돼서, 어, 큰 뭐, 예, 똑같아요.
음, 음, 조사료를 많이 하니까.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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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럼 뭐 큰 걱정은 없겠네요. 소만 잘 키우면, 송아지만 잘 빼고, 어,
예, 똑같아요. 대신에 이제 어, 소가 이제 출하하면서 가격이 그냥 이제 떨어졌을 때 그만큼은 이제 순수익이, 어, 제가 적게 받는 것 뿐이지 일반 사육이나 이 뭐, 어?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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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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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하는 거는, 음, 뭐 똑같으니까 이제 관-, 저는 이제 관리만 하고, 예, 경영 관리라든가 이런 이제 그냥 그런 것만 하고, 어, 전부 다 그냥 이제 전문가한테 맡겨서 수, 수정은 수의사가 아니 아니 수정사가 와서 하고 그리고 이제 소가 조금 뭐 관찰해서 이상이 있다면 이제 어 수의사가 와서 예, 즉각 부르면 이제 조기에 예 그래서 그냥 조기에 저 와서 그냥 보고 가, 보고 가서 치료할 것 같으면 어, 수의사가 치료를 해주시고 예 아니면 이제 좀 상태 봐가지고 예 좀 관리 관리 조금 뭐 신경 쓰라 하면 이제 그것만 잘 관리해 주시면 별 무난하게 예 이렇게 잘 되더라고요.
음, 음. 어. 어. 즉각 수의사 부르고, 어. 담당 수의사가 있죠. 예. 어. 어. 처리하고, 어, 어. 어. 처치하고, 어, 어. 어. 예, 예. 아, <laughs> 그러면 이제 지금 내가 농장을 보니까 더 확대할 계획이에요?
<laughs>
더 못하죠.
아 그런 건 없, 예 그럴 예.
예, 여- 이제 나이도 있고 그러니까 딱 맞을 것 같아. 그죠?
예, 그럴 그럴 저기는 아니고 아직 그런 마음도 없고 근데 그냥 이제 마이스터 대학 다닐 때는 어, 그런 꿈을 가지고 한 내가 사백 도 정도는 할 수 있겠다 이런 꿈을 가지고 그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마리수가 많다고 그래서 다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어, 없고, 터, 터를 봐도 그렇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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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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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내가 관리해서 철저하게 안전하고 이렇게 수익성 있게 효율성 있게 이렇게 농장 운영하는 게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음. 맞, 맞아요, 맞아요. 예.
<laughs>
아니, 회사에 다니시다 퇴직하고 그 젊은 나이에 갑자기 한우를 키우려고 생각했잖아요.
예. 음. 아, 예.
그게 사실 여성으로서 쉽지 않거든요. 지금 우리 화면을 보시는 여성들 특히 귀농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뭐 노하우랄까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예. 예. 네. 음.
어떻게 했으면 좋겠나.
<laughs> 뭐 저는 뭐 특별한 이렇게 계기가 된 것도 아니고 남편이 꾸준하게 실패를 많이 하면서 예 그렇게 했지만 어 저는 그 내가 뭐 이렇게 왜 뭐 저 축사에 들어가서 몸을 할 수 있는 일도 아니고 직장에서 뭐 진짜 이렇게 그냥 뭐 예 펜대만 가지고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퇴직하고 망, 어 조금 망설였지만 어 그 농업기술센터에서 어 모처럼 그 예 영농 시 뭐야 새해 시- 영농교육을 갔는데 예 실용교육을 갔는데 거기에서 어 많은 그 좋은 점을 듣고 그 이후로 예 그래서 그냥 이제 예 그 농업에 관련해서 많은 그냥 교육도 받고 이러다 보니까 거의 이천칠 년 그때 기술센터를 농업기술센터를 찾았는데 그 이후 계속 거의 예 거의 네 그래서 기술센터 직원들한테 그냥 이제 이렇게 그 예 뭐 그런 그냥 예 그 지도 편달도 좀 많이 받고 그래서 거의 뭐 수료증이 거의 이십 개도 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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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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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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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영양 교육, 어, 음, 어, 산에 대해서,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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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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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만 계속 들어나락하면서 한 식구처럼, 어, 어, 좋, 좋지, 호평받고, 어, 어, 아, 맞아, 맞아. 어, 어, <laughs> 여러분, 지금 가장 정말 중요한 걸 말씀해 주셨거든요.
<laughs>
귀농을 희망하시는 분들이요, 우선 내가 하고자 하는 작목의 기술을 습득하려면 각 시군의 농업기술센터하고 아주 친해져야 돼요. 거기 가서 살으셔야 돼요. 우리 이경란 대표님 그랬다잖아요. 결국 그러면서 한우에 대한 걸 알게 되고 기술을 배우고 이렇게 여기까지 왔다는 거죠. 어, 마지막으로요.
희망의 메시지, 귀농하고 싶은 특히 여성분들에게 할 수 있다는.
아, 그래요? 예, 아, 귀농 뭐 두려워할 것 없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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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이렇게 그 하다 보면 한 고비도 있고 그 고비를 어, 그 인생에서 한 고비씩은 누구나, 누구에게나 옵니다.
어, 음, 어, 어,
그 고비를 잘 넘겨서 예, 아주 그냥 실용성 있게 이렇게 어, 차근차근 하다 보면 예, 아주 이렇게 뭐 큰 뭐 성공은 아니더라도 마음에 예, 마음이 풍부, 풍부하고 이렇게 흡족할 수 있는 이런 저 이런 그냥 생활이 옵니다.
어, 어, <laughs> 어, 아니래도 자기 꿈을 이룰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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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어, 어, <laughs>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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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러니까 예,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 그 작다고 이렇게 소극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큰 기대를 가지고 예, 아주 그냥 안전하고 예, 그리고 이렇게 그냥 정확하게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어, 아주 그냥 미래가 어, 잘 이렇게 예, 이루어질 것이라고 보입니다.
아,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지금 우리 이경란 대표님 보셨잖아요. 소 두 마리를 가지고 이렇게 소 삼백 마리까지 대농장을 이룬 불과 이십육 년 만에요. 이렇게 농업은요, 누구나 할 수 있고 누구나에게 꿈이 있는 산업이 되었습니다. 귀농을 희망하시는 특히 여성분들이요, 우리 이경란 대표님 보시고 힘을 가지고 꿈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보은의 원광농장에서 이경란 대표님 소 두 마리를 가지고 이십육 년 만에 삼백 마리를 이룬 우리 이경란 대표님의 스토리를 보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